쳐봐 한번.
대박.
너 이거 세게 치면 브라스가
어우. 그러면은 너무 좋다, 소리가.
이런 그런 뉘앙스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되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와, 좋은데요? 어, 이 만지 잘 만지면은 진짜.
이 끝 영음이 이런 거가 어떻게 되지? <laughs> 이런 게 안 되거든.
세게 치시면서 확.
너무 신기하다 진짜.
그래서 심지어 여기서 이제 바로 여기 보면
내가 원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였어요. 어, 이거 되게 탐나는데?
그리고 안 끊기더라고요.
다들 탐냈지?
아까 교수님 보여주셨는데.
다들 그러지 않아?
그러면은 만약에 이런 게 가능한가요? 아래쪽 음색은 페달은 먹고 modulation은 안, 아, pitch bend는 안 먹고 위에 쪽 리드 음색은 페달이 안 먹고 pitch bend가 먹고 이런 식으로. 어, 꿈에 그리던 세팅을 컴퓨터 한 대로. 헷갈린. <laughs>
이 강의를 만들게 된 이유는요, 음, 지금의 키보디스트들은 너무 많은 기능들이 있는 어떤 하나의 키보드를 하나 사요. 그 안에 있는 소리들을 가지고 주로 연주를 하는데, 어, 그냥 있는 신디사이저만 쓸 것이 아니라, 어, 맥북을 신디사이저로 만들 수 있는 Mainstage라는 프로그램을 배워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용을 해서 그 소리들을 섞어서 쓰기도 하고 건반을 나눠서 쓰기도 하고 컨트롤러를 활용을 해서 여러 가지 뭐 필터를 돌린다든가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기법들을 배워서 어, 보다 더 프로페셔널하게 라이브로 연주할 수 있는 키보디스트가 될 수가 있고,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맥북을 최고의 신디사이저로 바꿔서 멋진 연주를 해보시죠.